자, 이번에는 23년 2회 전기기사에 출제된 문제에 있어서 전력공학의 수문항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피뢰기에서 속류를 끊을 수 있는 최고의 교류 전압은? 하고 물었습니다. 실상 이놈을 의미하는 것을 골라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이 속류를 차단할 수 있는 최고의 교류 전압을 우리는 피뢰기의 정격 전압이라 부르지요. 그래서 답은 바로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체크를 하자면 실상 이 피뢰기의 정격 전압 같은 경우에는 이 정의 외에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도 표기하는 경우도 있으니 아, 두 개 같은 의미구나, 이렇게 좀 체크를 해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송전단 전압, 수전단 전압, 상차각 리액턴스가 각각 여러 콜럼 주어졌을 때 선로의 손실을 무시하면 전송 전력은 약 몇 메가와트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이처럼 이런 조건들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전송 전력은 이런 수식을 가지고 계산할 수가 있을 거예요. 리액턴스 분의 송전단 전압, 수전단 전압, 그리고 사인 상차각력. 그럼 여기다가 그대로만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제가 이 164 그리고 132 같은 경우에는 제가 키로를 굳이 쓰진 않았습니다. 환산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 두 개를 우리는 메가로 묶어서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요거를 딱 계산을 하시면은 520.77 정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답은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4번을 고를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3번 보겠습니다. 부하전력 및 역률이 같을 때 전압을 2배 승합을 하면 전압 강하와 전력 손실은 각각 어떻게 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간단하게 먼저 체크를 하자면 이런 게 있죠. 전압 강하 같은 경우에는 전압과 반비례합니다. 그리고 전력 손실 같은 경우에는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그럼 이처럼 전압을 2배 승합했을 경우에 전압 강하는 2분의 1배, 전력 손실은 4분의 1배가 되어서 답은 2번이 될 겁니다. 자, 일단은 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관계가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실상 이 전압 강하의 관계식을 하나 좀 떠올려 보면 우리가 뭐 간단하게 쓰면은 I에 R 코사인 세타 더하기 X 사인 세타 뭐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그렇죠? 뭐 편의상 뭐 단상 기준으로 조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 관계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P는 VI, 그리고 우리가 부하 전력, 즉 유효 전력으로 놓는다면 이제 코사인 세타 이렇게 붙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 관계를 토대로 뽑아낼 수 있는 관계식은 또 이런 게 있죠. I는 V 코사인 세타분의 P예요. 그쵸? 그러면 이 친구를 우리가 여기다가 한번 넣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 친구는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수식을 좀 더 정리를 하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쵸? 자, 그럼 우리가 이 결과식을 봤을 때, 이 전압 강하는 전압과 어떻다? 반비례하더라. 이런 결과 바로 뽑아낼 수 있겠죠. 자, 그럼 얘를 일단 첫 번째로 놓고요. 그럼 두 번째 전력 손실 한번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전력 손실을 뭐 I 제곱 그리고 뭐 선로의 저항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위에서 짜냈던 이 친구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 봅니다. 그러면 수식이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그쵸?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바는, 아하, 전력 손실은 전압과 제곱의 반비를 하구나. 그쵸? 그래서 다시 적으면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이런 수식관계 어떻게 나오는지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문제입니다. 화력발전소에서 제열기를 사용하는 목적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그럼 이 제열기, 실상 우리가 뭐 기출문제를 보면 종종 나옵니다. 그쵸? 자, 이 친구 뭐 하는 친구입니까? 증기를 가열하는 친구죠. 그래서 답은 바로 2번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이 친구도 물어요. 그럼 이 친구는 뭐 하는 친구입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연소 배기가스의 남은 열을 가지고 급수를 미리 예열해주는 친구가 됩니다. 그래서 열 효율을 증가시키는 용도로 쓰더라. 뭐 이런 것도 한번 중간에 체크해 놓으시면 머릿속에 오래 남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정도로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래쪽에 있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보면요, 유효 낙차가 30% 저하가 되면 수차의 효율이 10% 저하된다고 할 때 출력은 원래 몇 퍼센트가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단 기타의 조건은 무시한대요. 자, 일단은 지금 제시된 걸 보시면 물론 이 유효 낙차가 30% 저하가 됐는데 이와 동시에 수차의 효율이 10% 저하가 된대요. 일단 제시된 것 중에 중요한 게 수차입니다. 수차. 그러면 우리가 수차에 있어서 유효 낙차가 변경이 되었을 때 이 유효 낙차가 수차의 각 특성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를 야기시키는지를 떠올릴 필요가 있을 겁니다. 자, 요거를 여기다가 간단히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 발전공학, 즉 수력 발전을 조금 다루셨다면 이런 관계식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자, 첫 번째 회전수에 대한 거 한번 적어보면 요거요. 뭐 다르게 쓰면은 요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H1은 낙차 변화 전, H2는 변화 후 기준이죠. 그럼 이때 N1과 N2는 낙차 변화 전의 속도와 낙차 변화 후의 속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관계성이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량. 얘는 어떻게 영향을 받을까? 일단 이 유량들과 낙차 간의 관계식을 적으면 실상 얘들과 똑같습니다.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요렇게요. 그래서 회전수 대신에 그냥 유량 넣으면 끝나더라. 자, 근데 세 번째 출력입니다. 얘를 한번 적어보면 이 친구는 조금 특이하게도 다른 것처럼 2분의 1승이 아니라 2분의 3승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놈이 조금 차이가 있더라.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아, 출력은 이 낙차와에 있어서 관계성을 따져보면 이런 관계가 있구나. 그쵸? 낙차의 2분의 3승에 비례하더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뭐 변화 전의 관계, 변화 후의 관계 보면 요놈이 만족이 되더라. 자, 그러면 결국 이 문제는 어쨌든 숫자가 주어져 있고 유효 낙차가 변화됐을 때 출력을 물었기 때문에 이 관계를 이용하면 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효율도 10% 저하가 되었대요. 그래서 실상 이 뒤에다가는 우리가 효율을 추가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요 관계식을 가지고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바로 적용을 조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낙차가 30% 저하가 됐대요. 그럼 다르게 말하면 지금 낙차는 70%만 있다. 요거 아니겠습니까? 자, 저는 그냥 0.7로 쓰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2분의 3승 해주고요. 그 다음에 효율은 10%가 저하가 되었대요. 그러면 처음을 우리가 100%로 잡는다면 10%가 줄었다. 그럼 90% 효율로 돌리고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다르게 말하면 0.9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계산기에 넣으면 계산기에서는 0.5272라는 값을 뱉어낼 겁니다. 즉 퍼센테이지로 치면은 몇 퍼센트가 되었다? 52.7%가 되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낙차가 30% 저하가 되고 효율이 10% 저하가 되니까 실제 출력은 52.7%가 되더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이와 근접한 53% 2번을 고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문제 이렇게 한번 풀어봤고요. 이 다음 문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전력 퓨즈는 고압, 특고압 기기에 주로 어떤 전류를 차단을 목적으로 하는가? 이런 거 나오면 맛있게 먹어야겠죠? 자, 전력 퓨즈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이구, 단락전류, 주로 이 단락전류를 차단하는 목적으로 설치가 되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154kV의 3상 3선식 전선로에서 각선의 정전 용량이 각각 여러 쿨롬일 때 변압기의 중성점 잔류 전압은 계통의 상전압에 있어서 몇 퍼센트 정도가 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 여기에 있는 변압기 중성점 잔류 전압이 어떤 관계성으로 표현되는지부터 체크를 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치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N, 얘가 뭐다? 중성점 잔류 전압이다. 그래서 수식을 쭉 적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쵸? 자, 그럼 봅시다. 지금 물어본 것 자체는 이 중성점 잔류 전압이 계통의 상전압의 몇 퍼센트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딱 이 부분에 있어서 주어진 조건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끝이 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얘를요, 뭐 여기다가 이어서 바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문에 CA, CB, CC 값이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물론 지금 요 놈이 빠져 있네요. 그래서 쓰면은 뭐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어쨌든 지금 제가 표현한 이 파란 부분을 우리가 갖고 있는 계산기에 넣으면 이 계산기에서는 어떤 값을 뱉어내느냐, 0.0186 이라는 값을 뱉어냅니다. 그러면 자, 다시 우리가 썼을 때 중성점 잔류 전압이 이렇게 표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상전압에 있어서 요만큼 차지하니까 우리가 퍼센트로 따지자면 1.86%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다르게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1.9% 정도가 되더라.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송전선로의 수전단을 개방할 경우에 송전단 전류 IS는 어떻게 표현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다음 VX는 송전단 전압, 그리고 Z는 선로의 임피던스, Y는 선로의 어드미턴스래요. 자, 일단 우리가 이 보기를 보니까 어라? Hyperbolic 탄젠트와 hyperbolic 코사인 뭐 이런 것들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떠올릴 필요가 있겠네요. 장거리 송전선로에 있어서 4단자 정수야. 그죠? 자, 그럼 저는 이렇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 단위 길이 기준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실상 이제 행렬 표기로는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송전단 전압, 송전단 전류가 있으면요, 여기에 4단자 정수가 들어갈 거고 뒤에는 수전단 전압과 수전단 전류가 나올 거야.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이 4단자 정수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코, 신, 신, 코. 그죠? 코사인, 사인, 사인, 코사인 이렇게 딱 적어주시고 실상 이제 여기 우리가 흔히 말하는 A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hyperbolic 코사인. 그럼 요거는 hyperbolic 사인, 얘도 얘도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 이 부분 우리가 4단자 정수로 치면 B 아닙니까? B라고 하는 것은 임피던스 차원을 갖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는 특성 임피던스가 들어가더라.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 자리 같은 경우에는 어드미턴스 차원을 갖기 때문에 우리가 특성 임피던스로 표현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뒤에는 각각 뭐가 들어간다? 전파 정수가 들어간다. 자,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요걸 토대로 각각의 송전단 전압과 송전단 전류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송전단 전압은 두 번째, 송전단 전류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 어쨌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수전단을 개방할 경우에 송전단 전류에 대한 관계성입니다. 그쵸? 자, 그럼 보겠습니다. 수전단을 개방을 했대요. 실상 우리가 알기로 개방을 하게 되면 전류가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르더라. 그럼 다르게 말하면 수전단 전류는 0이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얘 0, 얘 0 될 거니까 우리가 얘들은 고려할 필요가 없게 될 겁니다. 그리고 보기를 잘 보시면 일단 모든 수식이 당연히 송전단 전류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뒤에 보시면 어이구, 송전단 전압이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쵸? 그럼 이 말이 뭐겠습니까? 자, 일단 우리가 짜놓은 걸 보면은 실상 송전단 전류 관점의 수식은요, 수전단 전압이 옵니다. 근데 지금은 얘가 아니라 이놈이 들어왔어요. 이 말인 즉슨 얘를요 VR 기준으로 수식을 바꾼 다음에 여기 대입을 하는 거구나, 이런 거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럼 저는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요 VR 기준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놈을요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끄집어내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또 올려봅시다. 우리가 말하는 이 특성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표현하죠? 루트 병렬 어드미턴스 분의 직렬 임피던스, 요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러면 얘를요 또 여기다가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전파 정수를 우리가 직렬 임피던스와 병렬 어드미턴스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여기 보시면 hyperbolic 코사인 분의 hyperbolic 사인입니다. 실제 코사인 분의 사인은 뭡니까? 탄젠트가 되죠. 아, 그러면 얘들을 묶어서 우리는 hyperbolic 탄젠트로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요거를 싹 다 고려를 해서 새롭게 표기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몇 번이 될 것이다? 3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송전선로의 고장 전류 계산에 영상 임피던스가 필요한 경우는? 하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보기를 보니까 뭐 1선 지락부터 해가지고 뭐 3선 단선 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요 문제를 풀려면 고장에 따른 대칭분 어떤 게 존재하는지 요거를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에 첫 번째로 1선 지락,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간단락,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삼상단락 기준으로 놓고, 그 다음에 각각의 대칭분 순서는 저는 이렇게 놓겠습니다. 정상부터요. 그리고 역상, 그리고 영상. 간단하게 체크를 하면 실상이 지락사고가 일어나는 경우에는 이 성분, 이 성분, 이 성분이 싹 다 필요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선간 단락 같은 경우에는 앞에 거 두 개, 삼상 단락은 앞에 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즉 우리가 이 일선 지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체 다 체크를 하고 아래쪽 개념으로 갈수록 한 개가 뒤에서부터 줄어들더라.
뭐 이런 식으로 갖고 가면 좀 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떠올릴 수 있다면 이 문제의 답은 바로 이 친구 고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래쪽에 있는 10번째 문제입니다. 한류 리액터를 사용하는 가장 큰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다들 알고 계시죠? 단락 전류를 제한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더라. 자, 일단은 뭐 간단히 우리가 복습 차원에서 한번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상 이 리액터, 이놈들이 여러 개가 나와요. 어떤 경우는요, 블로 리액터가 나오고요. 어떤 경우는요, 이놈이 나오고요. 어떤 경우는요, 이놈이 나오고요. 어떤 경우는 지금과 같이 이 친구가 나옵니다. 그러면 각각의 역할 뭡니까? 블로 리액터는요, 페란티 현상을 억제하는 용도로 씁니다. 직렬 리액터는요, 제5고조파를 제거하는 목적으로 씁니다. 그 다음에 소호 리액터는요, 보통 이제 이 소호 리액터와 한류 리액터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혹시나 나도 헷갈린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소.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손가락 중에서 흔히 새끼손가락이라고 부르는 거, 얘를 다르게 뭐라 부를까요? 얘를 소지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얘를 소지라고 불러요. 그래서 소호 리액터하면 지락 전류다, 이렇게 기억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확실하게 두 개의 구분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얘는 뭐다? 지락 전류다. 자, 그 다음에 한류 리액터 같은 경우에는 단락 전류, 이놈들을 제한하기 위해서 쓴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다음으로 11번째 문제입니다. 수용가의 수용률을 나타내는 수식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요거 또 간단히 복습 차원에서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겠죠. 특히나 이 수용률, 그리고 이와 관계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부하율이나 부동률 이런 거 계산하는 거 우리 2차 시험에서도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이 놈은 우리가 좀 확실히 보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 실상 이 수용률 그리고 부하율에 대한 관계성을요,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평최총 부수역. 자, 일단 이 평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얘는 평균 전력을 의미를 합니다. 특히나 이 평균 전력, 일단은 지금 제가 쓰는 이 왼쪽에 대한 세 가지 항목은요, 기본적으로 단위를 킬로와트로 표기를 합니다. 근데 때때로 우리가 이 평균 전력을 계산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뭘 주냐면 사용 전력량을 줘요. 이놈의 단위는 기본적으로 킬로와트 아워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사용 전력량을요, 우리가 킬로와트 단위로 바꾸려면 사용 시간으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구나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있는 최는 뭡니까? 얘는요, 최대 수용 전력이 됩니다. 간단하게 저는 최대 전력이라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총이라고 하는 것은 총 설비 용량을 의미를 합니다. 총 설비 용량을 의미를 합니다. 뭐 다르게 말하면 우리 집에 있는 부하 설비의 합을 의미를 하더라. 자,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우리가 위에 거 두 개를 나눈다. 그럼 이때는요, 부, 하, 율에 대한 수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 두 개를 나눈다. 그러면 이때 그 결과값은 수용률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부하율과 수용률은 일반적으로 퍼센테이지로 표현을 한다는 것도 뭐 체크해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더. 동시간에 얼만큼의 부하를 사용합니까? 에 대한 지표, 부등률. 요 놈은 어떻게 표현됩니까? 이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요 놈을 따로 끄집어냅니다. 끄집어내서 위아래로 나눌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자, 하나는요. 자, 일단은 우리가 분모, 분자 둘 다 저는 이렇게 쓸 겁니다. 최대 전력이라고요. 여기서 구분할 때는요, 분자는요 뒤에 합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고 분모는 앞에 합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가공을 하면 합성 최대 전력분의 각 최대 전력의 합, 이렇게 계산을 때리면 이 친구가 누가 된다? 부등률이 됩니다. 그리고 실상 출제되는 문제를 보면 이런 것도 묻습니다. 다음 중 그 계산 결과 값이 기본적으로 1보다 큰 값을 갖는 건 누굽니까? 바로 부등률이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놈들과 달리 퍼센테이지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있구나, 뭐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골라야 되는 것은 수용률에 대한 수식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딱 요 개념을 나타내는 거 고르면 끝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에 대한 게 몇 번이 되겠습니까? 2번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최대 수용 전력, 그리고 분모는 총 설비 용량인데 다르게 말하면 부하 설비 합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더라. 자, 이 정도로 간단히 체크를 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